이현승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장하는 경기입니다. 올 시즌 한 경기 바로 지난 10월 8일 하치노의 프리블레이즈전이었고요. 당시에 18세이브 2실점 승리를 거두면서 감격적인 자신의 아시아리그 데뷔 첫 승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슛 각도를 찾아봅니다. 다나카의 슛! 이현승이 잡습니다.
잘 잡았어요.
서로 몸을 맞댑니다. DP 백핸드 패스 열렸어요.
자, 골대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슛! 이현승!
막았어요.
슈퍼 세이브!
아, 이현승 대단합니다. 여기서 완전히 무인지경이었거든요. 글러브 사이드 탑 코너로 밀었는데 이현승 선수가 지금 눈치를 챈 거예요.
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있습니다. 2대1 상황.
자, 2대1 상황인데요.
슛!
막았어요.
떨어졌어요. 야노리타로 퍽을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이현승 골리. 빠른 패스 부아뱅 기회가 옵니다.
오,
이현승 막아냈어요.
막았어요.
표야 밀어주고 원타이머 부아뱅.
막았어요.
이현승의 세이브. 레드이글스와 2점 차 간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현승 막아내 슛!
위험한데요. 막았어요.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현승.
슈퍼 세이브.
DP 굴절 1초 경기 끝납니다.
그렇죠.
최종 스코어 3대2 HL안양의 승리. 이현승의 선제골 그리고 이현승이 골문을 지킨 경기. HL안양 오늘 경기 승리로 5연승에 성공합니다. 네, HL안양 5연승의 주역이죠. 오늘 이현승 선수와 인터뷰 나눠봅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 승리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까지 아슬아슬했던 경기 승리로 마무리를 지으셨는데 경기 소감부터 여쭤봅니다.
중요한 순간 때 갑작스럽게 이제 경기를 뛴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근데 그 소식을 듣고 아, 이번에 진짜 더 열심히 해서 우리 팀이 5연승 다 할 수 있도록 진짜 최선을 다하자 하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경기 출장에 대한 어떤 결정이 어제 이루어진 건가요?
네, 어저께 이제 달튼이 몸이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준비를 해라 라고 해서 여기 올 때부터 진짜 최선을 다하려고 열심히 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좀 짧은 시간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뭐 짧고도 길었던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 그 시간 동안에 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오늘 경기?
원래는 저번 원정 경기 때 프리브레이즈랑 첫 승을 하게 되었어요. 아시아리그. 근데 그게 대명 킬러웨일즈를 한 5년인가 4년 전에 그때 한번 경기를 뛰고 나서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첫 승을 못했다가 그 승리를 하게 돼서 이번에도 그 마음가짐으로 최선을 다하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했습니다.
네. 기록을 좀 찾아보니까 경기 출장으로만 본다면 그때 하치노의 프리블레이즈전이 3년 9개월 만에 아시아리그 출장이었더라고요. 거의 뭐 4년 만에 이제 아시아리그 무대를 누비고 있는 건데 그때와 좀 비교해보면 느낌이 어떠세요?
네. 그때는 한참 경기 뛰면은 자신감이 넘쳤지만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하다는 거를 조금 많이 느끼기도 했고, 그 3년인가 4년 동안 군대도 갔다 오고 그동안 항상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기만 했지만 그때 항상 아, 이 순간이 나한테 그냥 성장통이다.
견디면 언젠간 올 거다 하고 해서 항상 이 순간을 계속 올 수 있도록 항상 몸 관리를 하고 항상 긍정적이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뭐 부상, 재활, 뭐 군복무 여러 가지 또 고비고비가 있었는데 정말 말씀 들어보니까 개인적으로는 더 단단해지는 그런 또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프리블레이즈 상대로만 두 경기에 2승입니다. 프리블레이즈전은 앞으로 계속 나오실 수 있을 것 같고 다른 팀 상대로도 이제 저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팀 분위기 어떻습니까?
제가 경기를 뛸 수 있으면 계속 뛰고 싶지만 지금 제가 생각해도 달틴이 저보다 잘하기도 하고 제가 중요한 순간 때 할 수 있는 만큼 팀이 힘들고 지칠 때 조금 더 제가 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도록 조금 노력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기회를 주시면 어떻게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팬들에게는 확실한 믿음을 주셨어요. 백지성 감독님께 자기 어필 한번 하시면 어떨까요?
또 기회를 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온더스포츠로서는 좀 특별한 날이거든요. 10월 29일 온더스포츠 11주년이 되는 날이에요. 근데 좀 과거의 기억을 떠올려 보니까 그때 한 10년, 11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이연승 선수 경복고 시절에 저희 온더스포츠 팟캐스트에 출연하셨던 적이 있어요. 그때 기억나세요?
그때 한참 고등학교 때 왕중왕전 우승하고 싶어서 그때 인터뷰를 잠깐 했던 게 기억이 났어요.
맞아요. 네, 김건영 선수가 나와서 또 재미난 이야기 많이 들려줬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선수로서 나는 이런 선수가 되겠다 여러 가지 뭐 다짐의 어떤 이야기도 해주셨었거든요. 그게 이제 아시아리그로서 또 그때의 포부와 꿈이 현실이 된 것 같기도 한데 개인적으로는 좀 그때의 어떤 선수로서의 꿈, 지금 현재의 상황 생각해본다면 좀 어떻습니까?
네. 사실은 기억이 안 나고요. <laughs> 기억은 안 나고 그때 왕중왕전을 어떻게든 우승하고 싶다는 그 마음가짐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났습니다.
집에 가서 한번 <laughs> 뒤져보시면 아직 남아있으니까요. 저도 오랜만에 좀 다시 듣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부끄러워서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온더스포츠의 김태범입니다. 2013 고교 아이스하키 리그 왕중왕전이 임박했습니다. 고교 왕중왕전 골리 특집! 현재 아이스하키 골리계의 꽃미남 경복고등학교 이연승 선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자, 오늘 이연승 선수의 활약 속에서 HL안양은 이제 5연승을 거두면서 원정길에 나서는데요. 시즌 이제 뭐 3분의 2 정도 더 남아있고 남은 경기가 또 많습니다. 팬들에게 오늘 확실한 또 믿음을 보여주셨는데 남은 경기에 대한 각오 그리고 인사 말씀까지 한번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1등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겠지만 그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고 우리 팀이 항상 노력할 수 있는 만큼 긍정적인 게 제가 옆에서 서포트를 하고 기회가 되면은 제가 최선을 다하는 만큼 1위 탈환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현승 선수 남은 시즌 또 계속해서 응원하고 지켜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HL 안양의 승리의 주역 이현승 선수였습니다.